네, 장두식 작가입니다. 이 년 넘게 고시원을 운영하고 있다. 이제 겨우 웃으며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그간 마음고생이 컸다. 직장생활 십 년 넘게 하고 애도 둘이나 낳으며 어느 정도 인생을 알았다 싶었는데 내가 얼마나 단편적인 삶을 살아왔는지 고시원은 깨닫게 해주었다. 그 아주 성실하고 싹싹하던 청년이 방을 쓰레기 투성이로 만들어 놓고 도망쳤을 때 합병에 걸려 며칠을 앓아 누웠고, 믿었던 입실자가 몇 달씩 고시원비를 연체하다 결국은 야반 도주했을 땐 그 배신감에 눈물이 그치질 않았다. 스물네 시간 쏟아지는 그 민원에 잠을 설치는 경우도 또 많았고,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양동이를 들고 불침범을 선 적도 있다. 정말이지 그만두고 싶은 순간이 많았다. 그때마다 마음을 다 잡아준 고마운 사람들이 있었으니 나는 그들을 우리 고시원의 히어로라고 또 부른다. 한 분은 고시원 청소를 도맡아 해결해주던 여사님 그 히어로다. 매일 새벽같이 출근해 공용 공간은 물론 빈방까지 말끔하게 청소해 주셨다. 쓰레기방에 충격을 받아 주저앉았을 때 나 대신 앞장서 방을 말끔하게 처리해준 강인한 분이다. 여사님이 계셨기에 입실자가 언제 찾아오던 깨끗한 방을 또 제공할 수가 있었다. 십 년 넘게 장기 거주 중인 어르신 히어로도 계시다. 고시원 사정을 훤히 꿰뚫고 있어 초보 원장이 뭐 헤맬 때면은 슬그머니 나타나 해결 방안을 또 제시해주곤 했다. 그 고시원을 자기 집처럼 살피고 챙겨주는 어르신 덕에 우리 부부는 긴 명절에 큰 걱정 없이 시골에 다녀올 수 있었다. 얼마 전 청소 여사님께서 허리가 아파서 더 일하기 힘들다고 했다. 병을 얻은 지 꽤 오래되었는데 자신의 그 빈자리가 걱정이 되어 미루고 미루다 힘들게 얘기를 꺼냈다며 오히려 미안해 하셨다. 아쉬움이 컸지만 여사님 건강이 우선이기에 우리는 오랜 인연을 마무리했다. 여사님은 마지막으로 그 고시원을 나서는 그 순간까지도 청소를 할 때 특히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을 거듭 우리에게 알려주셨다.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사람으로 치료하라고 하는 말이 있다. 고시원을 운영하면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지만 그때마다 사람들 덕분에 고비를 넘길 수가 있었다. 세상 일은 모두 사람과 사람 사이 그 관계에서 이루어지고 그 안에서 서로를 보듬고 치유하며 삶의 온도를 또 높여간다. 아무리 속상한 일이 있어도 주변을 둘러보면 내게 손을 내미는 고마운 사람이 있었다. 내겐 그분들이 히어로였다. 여러분 주위에도 분명히 히어로가 있을 것이다. 이 이야기는 진담, 따로 또 같이 고시원 삽니다. 예, 그 책의 저자입니다. 이 이야기는 또 일사일원에서 그 당신의 히어로는 누구인가요? 라는 그 제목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